울산지역 고용시장 여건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실업률이 특히 크게 증가했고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단시간 근로인 경우가 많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지난달 울산의 고용 동향에 따르면 고용률은 57.7%, 지난해 같은 달보다 2%포인트 줄면서 전국 17개 시도 중 꼴찌 수준인 15위를 기록했습니다. 취업자 수도 올해 1월 57만 명 선이 무너진 뒤부터 감소세를 이어가면서 회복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5.3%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3%포인트 늘었고 실업자 수는 3만 1,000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30% 가까이 늘었습니다. 실업률 통계에 포함되지 않지만 가사나 학업 등으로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은 비경제 인구가 다소 늘어난 것도 주목해야 하는데 구직 활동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포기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령대별 실업률을 보면 첫 일자리를 구하는 15살에서 29살의 실업률이 12.1%로 가장 높았습니다. 60살 이상의 실업률은 4.7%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오히려 떨어졌는데 이는 코로나19 사태로 지자체 등에서 단시간 공공근로를 크게 늘렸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일주일에 36시간 미만으로 일한 단시간 근로자는 32.6%나 늘었지만 36시간 이상 근무한 취업자는 10.3% 줄어든 건데 일자리를 구했다 해도 일자리의 질이 좋지 않고 몇 달 일하고 마는데 그친다는 뜻이어서 전혀 반길 수 없는 결과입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